경제적 부채의 역할 다섯 가지. 경제적 부채의 역할은 자본주의 경제에서 매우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긍정적, 부정적 효과가 모두 존재한다. 일. 경제 성장의 동력. 부채는 기업이 신규 투자나 사업 확장을 위해 자금을 조달하는 주요 수단이다. 이를 통해 생산성이 향상되고 일자리 창출 및 경제 전체의 성장으로 이어진다. 개인 역시 주택 구입, 교육, 창업 등 다양한 목적의 부채를 활용한다. 이처럼 부채는 자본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경제 활동을 자극하는 역할을 한다. 이. 유동성 공급과 위험 분산. 부채는 일시적인 자금 부족을 해소하고 경제 주체들이 미래의 소득을 현재로 당겨 쓸 수 있게 해준다. 이는 소비와 투자를 확대하고 경제의 잠재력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불확실성이 큰 경제 환경에서 부채는 위험 분산의 수단이 되기도 한다. 삼. 금융 심화와 경제 안정화. 부채의 적절한 활용은 금융자원의 효율적 배분을 가능하게 하며 경제의 발전과 국민 복지 증진에 기여한다. 선진국에서는 금융자산과 부채의 규모 증가가 경제 성장과 안정화의 기반이 되었다. 사. 부채의 이중성 성장과 위험. 부채가 적정 수준일 때는 경제에 긍정적으로 작용하지만 과도한 부채 누적은 경제적 위험을 초래한다. 이자 부담이 커지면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고 기업이나 개인의 파산 위험이 증가한다. 부채의 부정적 효과는 일정 임계점을 넘어서면 급격히 증폭되며 경제 성장률 둔화, 금융 불안, 사회적 갈등 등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정책적 시사점. 부채의 긍정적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부채 관리와 규제가 필수적이다. 정부와 금융기관의 감독, 위험 관리, 그리고 경제 주체의 상환 능력에 맞는 대출이 중요하다. 경제적 부채는 자본주의의 성장 엔진이자 유동성 공급의 핵심 수단이지만 과도할 경우 경제 전체의 안정성을 위협할 수 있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다. 따라서 부채의 역할과 한계를 균형 있게 이해하고 건전한 관리가 필요하다.